강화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뉴스입니다. 삼산면 석모도의 한강물 농업용수 공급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됩니다. 강화군은 지난 이십구일 삼산면 사무소 회의실에서 한국농어촌공사 강화지사와 삼산지구 한강물 농업용수 공급 사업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군은 삼산면 지역의 만성적인 물 부족을 해소하기 위해 총 이십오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하게 됩니다. 강화군은 양수장 세 개소와 일일 일만 오천 톤의 농업용수를 공급할 수 있는 송수관로 팔 점 팔 킬로미터를 내년 오월까지 확충해 가뭄에 선제적으로 대비하고 밭작물에 대한 가뭄 대책도 추진하여 강화 전 지역의 가뭄 및 농업용수 부족 현상 등을 완전히 해소해 나갈 방침입니다. 이상복 군수는 앞으로도 논농사에 이어 밭작물에도 한강물을 공급하는 제이의 강화군 농업혁명을 이루고 물 걱정 없이 고품질 농산물 생산에 전념할 수 있는 농업 기반 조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매음리까지 이제 석고리가 이제 경제지정 근처까지 이제 가도록 돼 있고, 거기서부터는 몇 군데의 이런 건축이 됐습니다.
강화군 주민자치협의회는 지난 이십오일 강화문예회관에서 제팔 회 강화군 주민자치센터 동아리 발표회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동아리 발표회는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에서 습득한 내용을 발표하고 주민자치센터를 활성화하기 위해 격년제로 개최되고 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이상복 강화군수, 윤재상 군의회 의장, 주민 등 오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발표회에 참가한 열두 개의 동아리들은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들을 뽐내며 열띤 경연을 펼쳤고, 이날 동아리 발표회 대상은 삼산면 풍물동아리가 차지했습니다. 이상복 군수는 격려사를 통해 주민자치위원회의 지역발전을 위한 노고에 항상 감사드린다며 동아리 발표회를 바탕으로 앞으로도 주민들이 화합하고 협력해 강화군 발전에 힘을 모아주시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또 이 주민의 어떤 그 의사를 또 이렇게 전달하면서 벌써 이제 한 십오 년 이상 이렇게 이제 활동을 해오고
강화군 삼산면 새마을 남녀지도자회는 지난 삼십일일 주민자치센터에서 독거 어르신들의 생신잔치를 열었습니다. 생신상조차 제대로 차려받기 힘든 관내 저소득 독거 어르신 스물네 명을 모시고 보양음식과 생신선물, 다과 등 정성껏 준비한 음식을 대접했습니다. 또 강화군 새마을지회 새마을밴드의 흥겨운 공연과 함께 그간의 시름을 잊고 흥겨운 여흥의 한마당 장을 마련했습니다. 생신상을 받은 어르신들은 외로운 가운데 생신잔치를 통해 선물도 주고 축하를 해줘 고맙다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아주 마음이 흡족합니다.
황경희 새마을 부녀회장은 오늘날의 시대정신인 나눔과 봉사, 배려의 사회적 덕목을 최우선으로 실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때 되어 있는데, 아, 지금도 우리 삼산면에서는
대한성공회 온수리교회와 길상면은 지난 삼십 일 대한성공회 온수리교회에서 수개월간 준비 끝에 강화군 최초의 어린이 합창단인 강화 맑은소리 어린이 합창단 창단식을 열었습니다. 초대 단원으로는 여덟 개 면 열 개 초등학교 서른한 명의 학생들이 임명됐습니다. 강화 맑은소리 어린이 합창단은 지역 아이들에게 문화체험 기회를 제공하고 음악 활동을 통한 선교의 매개체 역할을 하기 위해 창단됐습니다. 합창단원들은 지난 오월 오디션을 거쳐 선발됐으며 지난 유월 첫 합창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이상복 군수는 앞으로 강화군 최초의 어린이 합창단이 자신의 재능을 펼칠 수 있는 기회의 장이 되도록 다각도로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튼튼히 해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항상 해왔습니다. 오늘 김영일 성도님을 많이 계셔서 이렇게 지원을 하고 계신 데 대해서 특별한.
강화군과 하늘중앙교회는 지난 이십팔 일 강화읍 사무소에서 사랑의 쌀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강화읍은 이날 행사를 통한 전달받은 백미 십 킬로그램 백 포를 강화읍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선정한 위기가구 및 독거노인 등 취약계층에게 전달했습니다. 하늘중앙교회의 박윤호 담임 목사는 계속되는 폭염으로 지친 소외 이웃에게 조금이나마 지역사회의 온정이 전달되길 희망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지역 소식입니다. 이천십팔 올해 관광도시 기념 토요문화마당 안내입니다. 여섯 번째 진행하는 행사로 가을맞이 고궁음악회 바람이 분다가 진행됩니다. 구월 구일 토요일 일곱 시에 진행되며 강화 고려궁지에서 열립니다. 강화 윈드 오케스트라, 강화 색소폰 앙상블, 강화 금관 앙상블의 공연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이 오셔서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추석맞이 강화사랑 상품권 오 퍼센트 특별 할인 판매 행사 안내입니다. 기간은 구월 일일부터 시월 이일까지로 상품권 판매 대행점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 고객감사 경품 행사도 같은 기간에 진행됩니다. 응모기간은 판매 행사 기간과 같으며 추첨은 시월 십사일 새우젓 축제 개막식 전에 진행됩니다. 총 상금 삼만 원으로 마흔다섯 분을 추첨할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제삼 회 민통선 평화 걷기 행사 안내입니다. 구월 이십삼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교동도 월선포부터 교동대교, 인화리, 창우리까지 약 팔 킬로미터 구간을 걸으며 남북의 화합과 통일을 염원하는 행사입니다. 참가비는 만 원이며 강화나들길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은 구월 팔일에 마감하오니 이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강화군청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앉거나 누워있다가 갑자기 일어나면 어지러운 분들 계시죠? 이것을 기립성 저혈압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분들은 평소에 금주와 천천히 움직이기, 장시간 서 있을 때는 압박 스타킹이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